예, 안녕하세요. 청년설비입니다. 오늘은 강동에 있는 한 아파트에 방문을 했고요. 어, 어떤 누수가 있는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어서 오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강아지 때문에 제가 또 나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예. 언제부터 떨어졌어요?
지난주 금요일부터인가?
지난주 금요일부터 물이 떨어지고 있네요.
예.
그리고 요 바닥 쪽에도 떨어지고 있는 거 보니까
계속 그 상태로 떨어져.
잘하면 여기에서 공사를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하지? 음, 예, 예, 보고.
일단 보시고 아마 얘기해 주실 것 같긴 한데.
예, 예.
잠깐만 집에 올라갔다 올게요.
네, 혹시 그 안쪽에도 해놓은 데 있는가 한번 봐주세요.
네.
네.
여기 올라와가지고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데 누수 포인트가 이제 한두 포인트가 아니네요. 보니까 일단은 요 앞쪽에 여기 물 매달려 있는 거 한 포인트 요 바닥 쪽으로 이제 미세하게 나오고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닥에 물이 떨어지고 있네요. 음, 이거를 다 교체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 보온재를 다 뜯어 가지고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저 바닥 쪽에도 이쪽에도 지금 바닥에 물이 떨어져 있고요. 음, 올라갔다가는 다 무너질 것 같긴 한데 일단 누수된 포인트는 다 확인을 했습니다. 예전에도 이 멀티 조인트로 이쪽을 조금 채워놨었네요. 누수된 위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다시 깔 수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이는 부분밖에 이제 교체가 안 되는 거죠.
네. 음.
보이는 것만 할 수밖에 없다.
맞아요.
그럼 다음에 또 이게 지금 보이는 부분만 했기 때문에 계속 이게 되는 거야.
아,
근데 보이는 부분에서 어디까지 이제 교체를 할 거냐가 관건인 거죠.
예.
보이는 부분에 이제 바닥에 깔려 있는 수도를 다 교체를 할 건지.
근데 이게 전에 오신 분 말 얘기는 배관 자체가 지금 낡았잖아요. 굉장히 낡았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보수를 해도
맞아요.
음.
다른데 그 옆에서 또 터지, 지금 이런 경우거든요, 지금.
맞아요. 관이 다 됐어요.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전체
근데
아,
다 교체한다고 해서 우리가 사실 안심을 했는데 전체 교체를 안 하고 이사를 또 와보니까 이런 문제가 또 생기는 거예요, 지금 이제.
예. 맞아요. 아,
음, 교체하기도 쉽지 않아요. 이거 전체 교체하려고 그래도 보통 일 아니에요.
음, 음. 아, 그래요?
인테리어 뭐 바닥 다 뜯고 해야 되는 거죠?
음.
바닥, 바닥 문제가 아니고 이 집을 뜯어야 돼요.
바닥 뜯어내.
아, 이 위에 집에서만 되는 게
아, 우리 집을 뜯어야 된다고?
예, 이 집에서 뜯어가지고 배관을 교체를 하고
아니고.
어.
구멍을 윗집하고 아랫집하고 구멍을 뚫어야 돼요.
<laughs>
윗집도 당연히 뜯어야겠지만 이
어.
아,
집도 뜯어가지고 여기에서 위로 구멍을, 윗집으로 구멍을 뚫어가지고 수도관 자리를 만들어야 돼요.
어.
그렇게.
너무 대,
예, 그, 그게 이제 수도를 다 교체를 한다 이거예요.
예. 아, 문제가 보통 문제가 빨리 재건축이 돼 이게 내 아우, 머리야.
아유, 이게 사십 년 넘은 집이어가지고.
예. 예. 그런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보수를 한다고 해도 큰 문제고 전체 하려고 하면 더 큰 문제인데, 사실 전체는 음, 아, 거의 안 된다고 봐야 되고.
아, 그래서 그거 안 했나?
그쵸, 그쵸. 예, 전체라고 해도 전체가 아닌 거예요.
음.
아,
예, 여기 육안에 보이는 부분만 교체를 하는 거니까.
아.
근데 이 위로 올라간 대는 교체를 못 하죠. 바닥에 깔려 있는 부분은 할 수가 있지만. 예.
아이고, 골치 아파. 아,
이걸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손을 대드려야 되나?
이, 이 재건축은 언제 된다예요?
화장실 뭐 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네.
여기요, 지금 밑에 대야 받쳐놓은 데.
예.
예.
위쪽에 있는 수도 배관이 이제 부식되면서 한 방울씩 새고 있는 것 같아요. 총 세 포인트 새더라고요.
아, 수도, 수도 배관이요?
예. 요 한 포인트, 여기 한 포인트, 요 한 포인트.
근데 여기가 수도가 있나? 이게 난방,
저희 집은 여기가 욕실이에요.
이게 난방 쪽 수도면은 이게 계량기가 돌아야 될 텐데.
올라, 올라가서 보시겠어요? 보수를 몇 번 하셨더라고요.
글쎄, 제가 이걸 점검한 게 아니라 갖고,
예. 아, 올라가서 한번 보세요. 예.
아니요, 다른 분 그래 <laughs> 오신 분이 와, 오셔야 되는데.
저희들이 막도 달아 갖고요.
금요일 날 하루
예.
그, 저기, 저, 점검하신 분이 오늘은 쉬는 날이에요.
아, 쉬는 날이라.
예, 그래서 그게, 아, 이게 흔적은 있는데 지금은,
아, 예, 거의 여기는 안 보여요. 보 때문에. 여기는 한 방울 두 방울씩 되게 미세하게 새고 있는 거고, 진행 중인 누수고, 그러니까 여기 아직까지 영향은 주진 않는데 심한 건 이쪽이에요.
예.
근데 여기에 보가 있어가지고 보 아래쪽이어가지고 저쪽에다가 점검구를, 예, 설치를 해야 돼요.
네네. 넘어가, 넘어가야 되더라고요. 예.
그래야 이제 작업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안 되니까.
아, 어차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잘라가지고 여기까지 다 교체를 해야 돼요. 새는 부분. 그리고 멀티 조인트로 지금 두 포인트를 떼어놨어요.
수도관이, 어, 수도관인데요.
그쵸. 그 부분도 이제 잘라가지고 거기까지 이제 이어가지고 해야 되는 거죠.
그 공사를 여기서 해야 되는 거죠?
아래층에서 하셔야 된다고 하셔서 어떻게
삼백일 호에서.
여, 이 집에서 해야 돼요.
이 집에서 해야 돼요?
예, 이 집에서 해야 돼요.
관이니까.
이 집에서, 이 집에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음.
음. 관리소에서는 왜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뭐 와달라 그래서 왔는데, 저는 사실 뭐 이게 업자분이 오셨으니까 제가 뭐 그냥 이렇게, 예, 와달라 그래서 왔어요.
예. 예. 예, 구, 어, 궁금해가지고, 예.
관리실에는 그 뭐 이거를 하면 이제 작업 소음이나 이런 거 있으니까 얘기하라고 하시길래 일단 했더니 그러면 직원분도 한번 보내드릴게요.
예.
그냥 그러시더라고요.
그 저기 그거 저희 공사할 때는
음, 사실은 뭐,
예, 예. 누가 또 오신?
공사 작업서 써가지고,
예, 또 오셨다.
예, 예, 예. 그것 때문에 그런 건가요?
아, 그거요? 어,
아, 예, 어서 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또 뭐 왔을 때?
나왔어요?
여기서 이쪽에서 이렇게 샌다 그러는데 여기 뜯어야 되는데 이쪽을 다. 여기 수도관, 예,
다 뜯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수도관인데, 수도관인데 왜 여기 위에 깨야지?
수도관. 예, 이쪽을 전부 다.
깨면은 여길 뜯으면 아, 보가 있어요?
아, 근데 여기가 보, 보가 있어가지고, 예, 여기 넘어가는 게 여기 물 샌 흔적은 있어요. 근데 보가 있어가지고 이쪽을 다 뜯어야 되는데.
예. 근데 천장을 뜯어봐야 어차피 위층에 바닥도 뜯어야 될 텐데.
아니, 관이라는데 뭐.
천장 배관이 아니잖아요.
천장 배관이에요.
천장 배관이라는데,
여기 천장 배관이에요?
네.
예.
여기 천장 배관으로 돼 있어요? 참 희한하네.
배관이 이렇게 지나가더라고.
여기, 여기 관리하시는 거 아니세요?
바닥 배관인데?
어.
관리실 맞는데요.
예.
바닥 배관인데? 여기 옆라인 바닥 배관인데 다 신발장 밑으로 이렇게 수도관이 들어가갖고 바닥으로 들어가고 여기 여기는 왜 또 천장 배관으로 돼 있지?
어, 예. 올라가서 보세요.
관이 이렇게 지나가더라고. 여기 걸려있고. 여기는 거의 보통은 난방이거든요. 난방 쪽인데.
그래요?
예.
예.
이거, 이거 폐관인데? 지금 여기 빨간 거 십오 밀리미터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이거 폐관인데?
네네네. 물이 떨어지고 있던데요?
여기서요? 이거 안 쓰는 관인데?
그럼 한번 보시겠어요? 물이 왜 떨어지나?
물이 지금 이게 여기 젖었잖아요, 지금. 거기 보이는데.
아, 이게 온수관 이거 사용, 살려갖고 이거 쓰나?
그 누수 검사는 뭐 저기 필요 없어요.
보,
<laughs> 이거 이거 보시면
그냥
보이잖아요.
예, 보이니까는.
안 보일 때 기계를 쓰시는 거죠. 물이 너무 이렇게 지저분한데.
뭐든지 무슨 떨어지, 떨어지는 데가 안 보이는데.
예, 예.
지금 두 포인트는 여기 떨어지는 거 보셨어요? 얘하고 얘하고?
아, 거기 반도체 하는데요?
바, 예, 그렇죠. 멀티 조인트 지금 예전에 두 포인트를 수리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두 포인트가 있었어요.
예, 뭐, 뭐.
근데 그 옆에도 실빵구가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보 아래쪽으로 아마 여기도 삭아가지고 지금 물이 떨어지는 걸 거예요. 근데 천정 배관이 맞잖아요.
근데 제가 그 배관이 그게 천, 천정에서 올라가긴 올라갔는데, 예, 그 밑에 게, 밑에 부분에서 그, 가- 그럼 밑에 부- 부분만 수리하신다는 거예요?
그쵸? 올라갔죠. 예. 뭐 그거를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죠. 여기 집주인분이 뭐 얘기를 하셔야 되는 거니까요.
위로, 그러니까 위로 올라갔으면, 위로 올라가면 거기서부터는 바닥으로 갔을 텐데, 바닥으로 퍼졌을 텐데.
근데 육안에 보이는 부분이 지금 터졌잖아요. 어찌됐건. 그러려 그러면 여기에다가 점검구를 뚫어야 돼요. 얘가 보라 어차피 여기에서는 작업이 안 돼요. 그러면 여기 점검구 뚫어가지고 점검구로 정확하게 좀 봐야죠. 그러려 그러면 여기 뚫고 여기 관 자른 다음에 다시 이어가지고 해야죠 뭐.
그렇게 하셔야지, 뭐.
근데 뭐, 뭐 바닥에 깔려 있다고 얘기를 하시잖아요. 천, 천정 배관이 아니라고.
아니, 이게 올라와갖고, 다른 데는 우리 옆에가 해갖고, 이 바닥으로 이렇게 해서 다 와요. 계량기, 밖에 계량기 있잖아요. 거기서 해서 바닥으로 해서 이렇게 지나가거든요.
일반적이죠 그게.
예.
예.
근데 여기 이상하게 천정배관으로 돼 있네. 옛날에, 옛날에 수리 안 했구만, 관이 보니까.
그러니까 음, 뭐죠?
새로 수리하면서는 다 바닥으로 깔고 하거든요. 이게 옛날에 처음에 질 때 그 관인데, 보니까. 사십 몇 년 되니까.
그거는 저는 잘 모르겠고.
처음 지을 때 간이라고요. 다른 집도 다 처음 할 때 그거 간 아니에요, 대부분?
근데 대부분 다 한 번씩 수리를 전체를 다 하지요. 구청, 예?
우리도 다 했죠, 그게.
수도관을 다 했어요?
수도관 아마 내 오기 전에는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수도관 다 했으면 저거 다 죽은 건데, 죽은 거에서 왜 물이 서 있지?
이 집 게 아니라고요.
이게 아니잖아요.
윗집 거라고요.
아, 그러니까 위, 아, 윗집에서 했다.
위집 있을 때. 예.
사모님네는 밑에 집, 아, 밑, 새로 밑에 집이 되지.
그렇죠.
일단 관리사무소는 그런 거 하실 게 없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뭐.
예, 알겠습니다. 수고들 하세요.
예.
아, 방금 강동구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아래 천장에 수도관이 매달려 있어요. 근데 이게 아, 부식이 너무 심하게 진행 중이어서 지금 세 포인트에서 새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전체적으로 교체를 할 수 없는 상황이고, 이제 저거 재건축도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남으신 것 같은데, 일단 교체를 하려 그러면 아랫집 천장에다 점검구를 하나 설치를 해가지고, 어, 보이는 관 터진 부분 쪽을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밀워키 거예요. <laughs> 짜택 아니에요. 어제 이거 사, 하나 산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예전에 산 거야. 이따 내가 제일 비싼 거 사는 거 보여줄게. 아, 잠시만, 청소기. 아, 잠깐만요.
글라인더 돌날로 하면 될 것 같은데?
돌라로 가져올게요, 제가.
글라인더로 그냥 날려버려야겠다. 판때기가 있나? 그럼 판때기에다 도배지 살렸어요?
어?
도배지?
도배지는 그대로 살렸는데.
예, 온수.
음.
예, 온수. 그럼 저쪽하고 다른 관인 것 같은데? 칼 있나? 어? 아하, 다 썩었네.
합판이에요? 뭐예요?
이거요? 합판이 아니고요.
예.
밤라이트라고 옛날에 쓰던.
밤라이트예요?
네.
야, 이거 잘못 건드리면 이거 찢어지겠는데. 위에서 잘라가지고 위에, 위에서 할까? 이게 관, 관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가 누수된 게 맞네.
와, 그 여기 안 땄으면 어쨌든 이게 해결이 안 되고.
딴 데 거기서 새는 거예요? 예.
보통 이 보온재가 안 싸져 있었으면 여기가 곰팡이가 쓰였을 거예요.
예, 예. 이 유리섬유네.
네, 유리섬유야.
아,
유리섬유가 있구나.
네, 그래가지고 제가 손 닦아가지고 손 쏘신 거예요.
예.
어,
여기가 다 삭았어요.
음,
뭘 덮어놓은 거예요?
근데 이제 보온재.
아, 아,
음,
네, 얘는 보온재가 안 쓰여져 있잖아요.
예.
아,
얘는 찬물인 것 같거든요.
음.
아, 아, 그래.
얘는 온수 쪽이에요. 괜찮죠?
온수를, 온수에서 그런 거예요? 지금? 온수가 아니에요?
청소기 준비되고 물 떨어질 거니까.
네.
어, 이거 관 다른 거다, 두 개가.
다르다고요?
어, 하나는 직수 문제고 하나는 온수 문제네.
원희 형이 짜, 저 보온재 잘라놓은 게 그럼 온수인가요?
저쪽에서 지금 누수된 게 어쪽 거지? 어느 쪽 거지?
온수 거예요. 저쪽 거예요. 밖에 있는 거예요.
누수된 게?
온수. 빨간 색깔.
이쪽 거.
네.
그치, 이쪽 거지.
좌측 여기.
저쪽 거 살아있는 거고.
그렇죠.
둘 다 교체해야겠다. 아,
그럼 저것도 하나 잘라? 네.
저도 잘라야 되고. 둘 다 갈 수 있는 데까지 좀 길게 가버려야겠.
차라리 한 개 더 갖고 오는 게 낫겠다.
그러게.
냉수 잘라버려요?
음, 거기서 잘라가지고 거기서 물 좀 먼저 빼자.
오케이.
그리고 여기 자르게.
정수리.
태연아, 여기 자른다. 거기 안 잘랐어, 아직?
여기 상부터 잘랐어요.
아, 그래? 아, 그러면 안 되지. 아.
내가 어디 자를까요?
어, 거, 거기에서 물을 빼야 될 것 같아.
몽키하고 그거 좀 줘. 그 하이디알 쪼이게. 그라인더 줘. 여기 자르게. 거기 물 다 뺀 거지 그러면.
어.
직수로 자를게. 형 이거 태연이 주고 에이콘하고 좀 줘봐.
에어, 에이컨 줄까? 보온지 뺄 건지.
어?
보온지 그대로.
그대로 할 거야, 그대로. 그 바깥으로 와야 돼?
네.
어. 이거 냉수. 아이고 아이고. 가위 좀 줘봐. 슬리브랑.
이거 꽂을까요?
어, 거기 거 먼저 꽂아도 돼.
슬리브가 예.
여기 있다, 슬리브. 슬리브 한, 두 개만 줘. 꽂았어?
네, 연신 연결.
냉수? 다 된 거 맞지?
네, 여기 여기 있어?
어. 어. 음, 일단 현장 다 마무리했고요. 지금 보면 마지막 뒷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위에 연장은 다 뺀 거예요?
음, 전광구.
뚝뚝 그런 거 잘 보세요 지금.
네, 전광구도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를 해드렸고, 여기 피해 있는 곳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도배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형님, 요거 여기 도배 조금 해주시겠어요?
도배?
예.
도배?
오백, 어, 오늘 지금 당장 안 되잖아요.
당장은 안 되고요, 사모님.
지금 당장은 안 되고, 예.
안 되고, 예, 예.
예.
일정을 잡아야 되거든.
그 위에 얘기해가지고 위에는 또 어떤 분을 하게 될지 모르겠음, 모르.
위에 어떤 분? 그게 무슨 말이죠?
아, 위에 주인이 없, 어떻게, 아, 그러세요?
예. 아니, 저희, 저희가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해주시면 돼, 다음에.
네네네. 예, 예, 예.
이게 이제 이, 이 줄은 다 해줘야 되는 거죠, 이게 쌓인 부분은. 아니면 요새 부분적으로 할 수 있나?
아니요, 부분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 공간은 뭐 다 하는 거죠, 뭐.
예, 예.
근데 지금 이거를 어떻게 해드려야 되나, 이 라인까지 끊어가지고 해드려야 될지. 음.
이게 지금 한 지가 얼마 안 되거든요.
네.
이, 여, 여기 라인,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여기까지는 그래도 가셔야지 보기가 좀
아, 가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음.
여기랑 이색이 나버리거든요.
네, 네, 네.
그 기둥까지만.
비슷한 걸로 하시면.
기둥까지 해가지고.
예.
천정은 어떻게 되나, 그러면? 손 안 대고, 예.
이쪽은 피해가 크게 없으세요.
아, 아, 예, 예.
요거는 보기 안 싫으시잖아요.
아, 보기는 안 싫긴 하네요.
예, 같은 거로 맞춰가지고.
한데, 예.
근데 이거를 나중에 말을 또 바꾸시면 안 돼요. 지금 얘기하실 때 정확하게 해주셔야지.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이게 또 열다 닫았다 하는 것도 사실 그렇긴 한데.
예. 그때 이거는 항상 열었다 닫았다 하긴 해야 돼요. 나중에 또 이제 노, 노후 됐기 때문에.
해야 되는
예.
네.
그러면 사모님 어떻게 요 기둥부터 해서 요 공간까지?
네, 예, 예, 예. 공간까지 하고, 요것도, 요것도 해야 되잖아요.
여기 천장. 예, 여기까지 갈 거고.
요것도 하고도. 요 천정도 하고.
여기 천.
요거는, 여긴 다 해야 되겠네, 그죠?
여기 천장도 갈까요, 그러면?
거기는 없죠?
해야지.
거기도 어차피,
괜찮죠?
거기도 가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별로 안 되니까 여기까지 해가지고,
여기, 여기 꽂았으니까
아, 네, 네, 네.
어.
여기도 가는 걸로.
예.
문제는 지금 요, 요거 하나예요. 요거. 요거를 어떻게 하실지.
그건데 이거를 나는 요 위에 덮었으면 좋겠는데
덮어도 사모님 깔끔하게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그쵸.
아, 그럼 그냥 놔두지 뭐.
자국이 생겨버리니까 이게 더 나으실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그냥 놔두고 그냥 그거는.
음, 일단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는 걸로 하고 제가 윗집 주인분 불러가지고 예, 마무리하는 걸로.
예. 네. 도배를 하시구나. 도배할 때 이거 좀 선 좀, 좀 해주세요. 선. 차가 좀 가져오셔가지고.
예, 예. 아니 근데 이쪽은 위로 날아가니까 그럼 천장에다가 이렇게 어떻게
예, 예. 네네.
박아버려요 그냥?
해드려요, 사모님?
이렇게 고정해버려요?
네네. 예, 예. 천정 위로. 예, 예.
그러면 하얀색 그 몰딩이 있는데 그거는 천장 위로 가는데 여기 이 선 때문에
아, 몰딩이? 예, 예. 천정 위로. 아, 이건 그럼 에스케이 연락해야 되겠다. 연락해가지고.
에스케이요?
에스케이거든요.
아,
한번 문의해보세요. 그렇게 붙여주는지.
예, 예. 아,
아니면 저희는 이게 쫄대를 이렇게 하나 해가지고 예, 예,
아, 쫄대를 해서 하는 거예요? 예, 예. 쫄대를 하나 떼줘도 좋은 것 같은데.
근데 선이 남아버릴 것 같긴 해요.
예.
근데 하얀색 우리 다리 가지고 다니는 거 있잖아. 그거 하나 해가지고
쫄 때.
예, 예.
여기다가 붙여가지고 이렇게
음.
예, 예.
정리해드리는 거밖에 큰 거야.
예, 예, 예. 정리하는 거로.
잠깐만요. 그거 한 번만
네, 네.
전체로 하나만 찍을게요.
그거는 그냥, 예.
요거는 그냥 이대로 쓰시기로 하셨어요.
아, 그러셨어요?
예. 예. 요거를 도배지를 덮어봐야 요거 다 울어가지고 어차피 여기 점검구가 있습니다라고 하는데 더 보기 싫어요.
아, 아, 평평하게 안 돼서요?
맞아요. 예. 그리고 이쪽 공간 같은 경우에 이제 도배지를 다시 할 거고요.
네, 예, 네.
천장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가지고 요 벽면까지, 그리고 요 벽 타고 여기까지, 이게 같은 라인이거든요.
아,
이 코너까지 가야 맞아요.
아, 거기까지 가야지 되는 거예요?
여기서만 끊어가지고 하기에는 도배지가 그냥 딱 떠버리고, 여기서 마감하기에는 여기서 또 떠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또 여기서 또 하기에는 또 여기에 또 이색이 나버리고 하니까 저 기둥까지는 가야, 예.
아, 예, 아, 네,
그리고 요 안쪽으로 이제 돌려가지고 최대한 집어넣을 수 있는 만큼 집어넣어서, 예, 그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네, 네, 네.
그건 그냥 주세요. 버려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버려요?
예, 예.
버려드릴까요, 그러면?
예, 예, 예. 가져가시면 가져가세요.